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곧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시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아멘. 오늘 예수님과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아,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 같이 세, 세 가지 논쟁이 있게 되는데 그 논쟁 가운데 오늘 두 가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부활에 대한 논쟁, 또 하나는 가장 큰 계명이 뭐냐라고 하는 논쟁, 이 두 가지 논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을 이렇게 두 가지 논쟁을 하나로 묶은 것은 그 두 가지가 대단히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 순서를 짠 건 아닌데 오늘 또 부활절 날 또 부활에 관한 논쟁을 배우게 되니까 우리 부활에 대한 우리의 신앙의 깊이를 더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부활 논쟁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음, 부활에 대한 것을 뭐 바리새파나 뭐 서기관들이나 다 믿었습니다만 구약 성경에 부활에 대한 것이 나오기 때문이죠. 다 믿었습니다만 특별히 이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사두개파라고 하는 이, 이 종교계파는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현세적인 관점에서만 신앙을 바라보고 그런 관점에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부자가 되고 자식을 많이 낳고 복을 주지 않으시면 가난하고 어, 이 천, 천바, 천대받는 지위가 되는 뭐 이런 식의 어떤 기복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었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사두개파가 상당히 예, 당시로서는 지위가 높은 귀족들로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런 주장을 펼 수 있었던 어떤 신앙적인 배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천국이라고 하는 건 부활해서 우리가 머물게 되는 그곳은 이 세상과 똑같은 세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 율법에 따라서 <clears throat> 유대에서는 여인에게는 아무 정치적인, 경제적인, 사회적인 권리가 없었기 때문에 예, 아, 형의 그 형이 죽으면 형의 부인을 동생이 취하는 이유는 형의 부인이 아무 권리가 없기 때문에 형의 재산이 전부 다 공중에 떠버려요. 근데 이 여인에게 줄 수는 없어요. 이 미망인에게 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여인에게는 아무 권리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둘째가 형의 부인을 취함으로써 형의 모든 재산을 관리해주고 그 형의 부인을 취해서 낳은 자식에게 형의 모든 재산을 물려주는 이런 대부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적으로 약자인 여자를 보호하고 또 불행하게 먼저 세상을 떠난 이런 가문을, 이런 사람들을 종족을 보존시키고 그런 사회적인 지위를 이렇게 안정되게 가져가게 하려는 그런 뜻에서 이런 제도가 생겨난 거예요. 다른 뜻에서 그런 게 아니고 나쁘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사두개인들은 이걸 가지고 천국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일곱 아들에게 다 부인이 됐던 이 여인은 천국 가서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자기 좁은 소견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들의 영적인 무지함을 그대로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어리석으면 자기가 보는 세상이 전부 다인 줄 알아요. 제가 어, 강원도 강릉에서 태어났잖아요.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까지 태백산맥을 넘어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그 동해안 쪽에서만 놀았습니다. 가장 멀리 간 데가 이제 설악산. 아, 설악산은 정말 수학여행을 설악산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저는 절망했습니다. <laughs> 아, 그냥 버스 타고 한 시간만 가면 되는데 거기를 수학여행을 가나. 나는 서울로 갔으면 좋겠는데. 그러더니 고등학교 때는 또 수학여행을 경주로 간대요. 동해안 고속도로를 쭉 타고 말이죠. 그래서 결국 경주 갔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태백산맥을 넘어서 넓은 세상, 산이 없는 들판을 쫙 바라보는 뭐 그런 걸 상상을 하면서 컸죠. 제가 바라보는 건 항상 하늘과 산과 바다. <laughs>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학교가 산꼭대기에 있었는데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내려오면 서쪽으로, 서쪽으로 이렇게 해가 집니다. 서쪽으로 해가 지면 태백산맥 너머로 이렇게 해가 져요. 그럼 그걸 이렇게 바라보면서 야, 나는 언제 태백산맥을 넘어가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고등학교 시절을 보냈는데, 그때는 제 모든 소견은 그 내가 속한 그 좁은 인구 한 십이만 정도의 작은 도시 안에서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본 거죠. 그러니까 서울도 내가 사는 이 동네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서울에 올라왔는데 고속버스 터미널에 딱 내려서 그 다음부터 제가 문화 충격에 빠졌어요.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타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는 거죠. 박자를 못 맞추겠어요. 이걸 타려니까. 그래서 거기서 머뭇머뭇하는 나의 그 촌스러움을 사람들에게 들키고 싶지는 않고, 그래서 용감하게 계단을 밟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계단을 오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갔죠. 그때의 두려움이란, 그때 내가 경험한 충격이란, 아, 정말 서울에서 오랫동안 살아오신 분들은 상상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마 밀라노에 와서 우리는 또 다른 나라를 경험해 보면서 그런 문화 충격, 그런 어려움들을 또 맛보게 되고, 한국에 살면서 한국을 바라보는 것과 밀라노에 살면서 한국을 바라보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시야가 확 넓어지죠. 예전에는 세계 지도를 보면 한국만 보이고 유럽이나 다른 아메리카나 이런 땅들은 나와 관계없는 땅으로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뭐 슬로베니아 이런 나라 여러분 기억도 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베네치아에서 차를 타고 한 시간만, 한 시간만 가면 슬로베니아가 나와요.
크로아티아 이런 나라. 그러니까 피부로 느껴져요. 크로아티아 어디 가면 바닷물이 좋대, 여기 예쁘대. 그러니까 우리는 피부로 경험해요. 그러니까 우리 시야가 확 넓어지죠. 이젠 세계 지도를 보면 지중해 연안을 따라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있는지 쫙 보게 되고, 내가 여기에 있는 나라 그래도 최소한 열 개 나라는 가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라를 짚어보게 됩니다. 시야가 달라지죠. 여러분, 빛이 날아가는 속도가 일 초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날아갑니다. 일 초 깜빡하는 사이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십 초만 날아가도 삼백만 킬로미터가 날아가고, 한 시간을 날아가면 얼마나 날아가요? 상상할 수 없는 길이를 빛은 날아갑니다. 근데 우리가 밤에 별을 봐요. 별을 보면 그 별들 중에 대다수가 몇십만 광년에 떨어, 떨어져 있어요. 몇십만 광년이라는 것은 빛의 빠르기로 십 초도 아니고 일 분도 아니고 한 시간도 아니고 이십사 시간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몇십만 년을 그 빛의 속도로 날아가야만 있는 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보는 그 별의 별빛은 몇십만 광년을 날아와서 드디어 나의 눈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 빛이. 근데 그 별은 이미 사라지고 없을 수도 있어요. 한 이십만 광년쯤 전에. 그 사라지고 없는 별의 별빛이 계속 날아와서 내 눈에 보이는 거죠. 깜빡깜빡 하면서 말이죠. 우주가 얼마나 커요? 얼마나 거대해요? 근데 우리는 겨우 한국, 겨우 이 지구, 이 정도밖에 볼 수 있는 시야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시야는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나게 큰 광대한 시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겨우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본 그 세상의 관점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고 부활의 개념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기술을 배웠어요. 기술. 필수 과목 중에 기술이 있었어요. 그러면 거기에 자동차의 구조가 나옵니다. 그림으로 다 그려져 있고 자동차가 피스톤 운동을 해가지고 거기에 이 초크에서 불꽃을 탁 튀겨주면 이 반동을 하면서 거기서 빠져나간 가스가 쭉 해서 배기가스가 어떻게 배출되고 이렇게 합니다. 그걸 외우느라고 정말 짜증났어요. 그 모든 기관들을 다 외워서 시험에 가로치기가 나옵니다. 그림을 그려놓고 각 기관의 명칭을 쓰시오. 이렇게 하니까 저는 아 하면서 내가 왜 이 복잡한 구조들을 다 외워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스물다섯이 넘어서 처음 차를 사게 돼서 차의 본넷을 딱 열었을 때 제가 기술 <laughs> 시간에 배운 그 기관들이 거기 다 있더라고요. 그 순간 기관들이 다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자동차 구조가 이래서 가스는 이렇게 빠지고 엔진에 기름이 이렇게 주유가 되고 피스톤 운동을 하면서 열이 나니까 그걸 식혀주기 위해서 냉각기가 있고 뭐 이런 식의 사고가 됐어요.
고등학교 때 배운 종이를 보면서 배웠던 그 지식이 차의 실물을 만져보면서 분명한 지식이 된 거예요. 경험이죠. 경험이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안다고 생각, 착각하는 것이 너무 많아요. 종이로 안다, 아는 거. 그것은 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아는 것은 우리 피부로, <clears throat> 우리 지정의로 인격적으로 완전히 알 때 그것을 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까지는 다 종이로 압니다. 종이로 글자로 알기 때문에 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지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을 깊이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에야 그분이 그런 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도 그와 같습니다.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를 못하니까 부활에 대한 것들을 자꾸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 비추어서 오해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부활은 곧 생명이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그것을 넘어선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비밀이 바로 부활입니다. 그래서 그 부활의 능력을 하나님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 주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지금, 지금 바로 주시려고 하는 것이고 그 지금 누리는 부활의 능력과 생명을 죽은 이후에도 누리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이 그것이 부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너희가 모세가 가시나무 떨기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왜 자기 자신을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했는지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고 현재에 벌떡벌떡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죠. 오늘 나와 관계하기를 원하시고 바로 내 곁에 서서 이 우주의 호흡을 하고 계시는 그분, 그래서 나와 언제든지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실 수 있는 분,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소망을 주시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부활의 능력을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우리 삶 가운데 무엇이 죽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만 그 죽은 자리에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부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그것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뚜렷하게 죽어 있는 것이 뭐냐 하면 감정이 죽어 있어요.
감정이 죽어 있어요. 여기 제가 이태리에 와서 정말 피부로 느껴요. 이태리 사람들은 감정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좋으면 환호하고 슬프면 아주 얼굴이 너무 정말 자기 감정 표현이 너무 솔직하고 대담합니다. 근데 우리는 감정 표현을 하지 못하도록 배웠고 감정 표현을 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는 슬퍼도 안 슬픈 척, 화가 나도 화가 나지 않은 척, 화났지? 이렇게 물어도 나 화 안 났어! 그러면서 소리 지르고 말이죠. 예. 눈 부릅뜨고 화 안 났다니까! 그러면서 이런 식의 반대되는 행동 우리 너무 많이 해요. 그죠? 우리는 어느새 우리 마음속에 어떤 감정을 걸러내는 이 무슨 장치 같은 게 있어서 우리 안에는 우리가 나쁘다고 생각되는 감정, 슬픔이라든지 고통이라든지 외로움이라든지 이런 감정들은 다 걸러내서 쓰레기통에 넣어버리고 우리가 합당하게 느껴도 좋은 감정만을 느끼려고 합니다. 기쁨, 행복, 즐거움 이런 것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감정이 죽어 있어요. 우리는 정말 감정을 풍부하게 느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감정을. 슬프면 실컷 울고, 또 기쁘면 마음껏 환호성을 지르고, 즐거우면 막 펄짝펄짝 뛰고, 외로우면 외롭다고 말하고, 그 모든 감정을 누릴 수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감정이 메말라 버리고 감정이 죽어 있어서 우리 안에 나도 모르는 감정을 거르는 장치, 그 장치를 부수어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은 감정 안에서 자유로워져야 돼요. 예수님은 감정이 얼마나 솔직하고 자유로운 분이셨어요? 그래서 눈물 흘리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어요. 화가 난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참 자유한 분이셨죠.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마땅히 슬퍼해야 할 자리에서는 통곡하며 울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해야 할 부분들은 어린아이처럼 기뻐하고, 내 안에 묶여있던 감정들을 다 풀어놓으셔서 여러분들 안에 감정 안에서 부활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또 부활의 능력을 가져와야 할 부분이 우리의 지식이죠, 지식. 우리가 말씀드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지식은 너무 화석화되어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모든 지식을 다 종이로 배웁니다. 종이로 배우고 달달달 외우는 걸로 배우기 때문에 지식이 다 화석화되어 있어요. 지식이 다 죽어있는 지식이에요.
아까 제가 자동차 예를 든 것처럼 우리는 뭔, 책으로 뭔가를 배웠다면 그 배운 것을 만질 수 있어야 됩니다. 냄새 맡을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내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지식이죠. 그렇게 하지 못하고 책으로만 배운 지식은 아무 지식이 아닙니다. 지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유럽 땅에 오기 전까지는 유럽 땅이 존재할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유럽 땅에 딱 도착해서 발을 딛고 이곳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고 나와 이 사람들이 어떻게 다른가를 경험하고 나서야 비로소 아, 유럽이 있구나. 아, 이곳이 이런 땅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피부로 느끼게 되죠. 그것이 지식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지식은 그런 것이죠. 근데 우리의 많은 지식들이 죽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지식 안에 그런 부활들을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성경에 있는 이 말씀을 내가 피부로 느낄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됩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다 하면 사랑이 느껴져야 되고 그 사랑 때문에 눈물이 나야 되고 너무 감사해야 되는데 사랑을 정보로 받아들이니까 아, 하나님은 사랑, 무감각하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안에 이런 살아있는 지식, 하나님과의 어떤 전인격적인 교제 이런 것들이 회복이 되고 그런 부분들이 부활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의지도 죽어 있어요. 우리의 의지가 죽어버린 까닭은 우리가 무언가를 노력해서 쟁취해야 된다고 하는 사, 사고를 아주 어렸을 때부터 주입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떤 성공이라든가 성취라든가 이런 것들을 막 노력해가지고 얻어내는 게 아닙니다. 그런 치열한 투쟁을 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태어나게 하신 가장 큰 이유는 이 세상을 누리라는 것이죠. 누리라는 것이에요. 즐겁게 누리라는 것입니다. 즐겁게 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자유하게 이 세상에 풀어내다 보면 나에게 때로는 성공도 주어지고 나의 삶 가운데 무언가 행복하고 아름다운 것들이 자꾸 열매 맺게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의지적인 면에서 매우 자연스러워지고 또 순리적인 그런 것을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 여기 정원에 우리 식물들을 많이 키웁니다. 저는 너무 예쁘니까 아침 저녁으로 가서 봐요. 식물들이 꽃을 피우려고 막 분투하고 노력합니까?
내가 기필코 천장까지 이파리를 내고 말 테야. 그러면서 막 거기서 힘줄이 불끈불끈 솟아나오고 그렇게 되려고 막 노력이 뿜어져 나오고 안 되면 막 얼굴이 막 달아오르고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나뭇잎이 시뻘개져서 떨어지고 막 이렇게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이들이 놀다가 뚝 부러뜨리면 부러진 채로 그건 버려집니다. 그리고 부러진 자리에서 어느새 새순이 나오고, 자라다가 막히면 막힌 것을 그냥 놔두고 옆으로 또 다시 기어가고, 그리고 추우면 나뭇잎을 다 떨구고 죽은 것 같이 움츠려듭니다. 그러다가 봄이 되면 죽어있는 것 같은 그 줄기에서 뿌리에서 또 싹이 나와서 막 자라납니다. 자연스럽죠. 우리의 의지가 그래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지를 잘못 훈련시키는 거예요. 의지라고 하는 것을 독, 어, 뭐랄까, 깡, 뭐 이런 것으로 <laughs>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에 있는 가장 뭐랄까, 죄된 요소들을 쥐어짜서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결국 자기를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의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내가 누리는 기쁨, 내가 누리는 평안, 그래서 그 안에서 자유로워지면서 뭔가가 자꾸 발현되는 것, 그것이 의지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것과 죄된 것 사이에서 하나님의 것이 너무 좋아서 그냥 하나님의 것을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것이, 그것이 의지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것과 죄의 것 사이에서 우리는 싸웁니다. 막 열심히 노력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 의지로 싸우니까 우리의 삶은 자꾸 파괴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의 의지를 자꾸 훈련시켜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도 자연스러워집니다. 안 그러면 자꾸 내 의로, 내 어떤 노력으로 하나님의 복을 쟁취하려고 하는 이 세상의 어리석은 방법들을 하나님 앞에서도 사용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매우 자연스러워지고, 그 매우 자연스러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것이 좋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의 것을 계속해서 선택해 나가는 그 과정이 우리의 의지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부활되어야 하는 부분들입니다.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당연히 이 질문에 관해서 신명기 사 장 육 절에 쉐마 이스라엘 이 부분을 가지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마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은 우리 삶에 이런 전인격적인 부활을 가져와서 나의 모든 감정을 다하여 주님을 경배하고, 나의 모든 지식과 경험을 다해서 주님을 경험하고, 나의 모든 의지와 뜻을 다해서 주님을 향하는, 이것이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을 우리가 충분히 맛보고 그것 안에서 주님과 관계할 때 우리는 가장 주님을 합당하고 아름답게 경배하며 섬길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부활절, 오늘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우리 삶 가운데로 가져와야 되겠습니다. 내 마음 안에 죽어 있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오늘 하루쯤은 고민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죽어 있는 부분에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임하여져서 내가 다시 살아나고 풍부해지고, 그것이 설령 나에게 혼란스러움과 때로는 고통을 주더라도 살아있게 해달라고, 나의 감정이 살아있고 나의 지식과 의지가 살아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그 살아서 벌떡거리는 것으로 주님을 만나시고 주님과 교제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막힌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얕은 지식을 하나님께서 깨트려 버리시고 하나님 나라의 그 깊은 지식과 넓은 세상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깊고도 넓고도 높으신 하나님의 경륜과 뜻을 알게 해주셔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행복하고 자유로우며 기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